주민들의 생활환경 피해 그리고 토지 보상에 대한 민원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책을 갖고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철도공단 쪽에서도 지금 그 예산들을 좀 이미 좀 확보를 좀 해놓은 상태고, 내년 말경에 이제 착공이 되면 바로 보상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KTX 개통 이후에 또 다른 피해자가 있습니다. 바로 버스 업계입니다. 여기에 대한 대책을 갖고 계십니까?
관련 구간을 운행하는 시외버스 업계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업계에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우리 시외버스 업계와 긴밀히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9년 가덕신공항 개통을 앞두고 교통 인프라가 꼭 필요한데 남부 내륙철도의 거제 가덕도 신공항 연결철도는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책을 갖고 있습니까?
그래서 거제 지역과 가덕도 신공항을 연결하는 신공항 철도 노선을 정부 계획에 좀 반영을 해달라고 계속 좀 요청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장님, 경상남도는 그 가덕 신공항의 접근성 그리고 철도가 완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제 가덕도 신공항 철도의 경우에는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지금 협의를 하고 있고, 가덕도 신공항과 진해신항 등 도내 주요 거점 시설을 연결하는 복합 교통망 구축을 위해서 시 마산 합포구와 거제시 장목면을 연결하는 그 국도 5호선 거제 마산 간 도로 조기 건설도 계속적으로 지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국도 5호선 같은 경우에는 올해 당장 착공을 해도 10년이 걸립니다. 2035년, 2036년 돼야 해상 구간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우리 경남이 굉장히 늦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따라서 착공과 개통 시기가 만약에 늦어진다면 이런 지자체들의 연관 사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2030년 12월에는 무조건 개통해야 되는 겁니다.
국토부에 지속적으로 저희들 지역의 의견들도 전달을 하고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계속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예산 확보에는 문제 없습니까?
저희들이 지금까지 한 5,120억 원의 예산을 이미 지금 확보가 된 상황이고, 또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도 보상비와 일부 공사비가 한 1,431억 원이 지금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남부내륙철도 건설에 차질이 없도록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속적인 관심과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남부내륙철도 적기 개통을 위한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정부에서는 25년도 말에 착공하겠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발주라든 이런 부분들은 차질이 없도록 지금 철도공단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장님께서 2030년 반드시 개통을 목표로 사업 추진에 지연이 발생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